안녕하십니까, TV스타 UK입니다. 오늘 토요일 주말, 예. 어제 장거리 갔다 오고, 네, 회복 라이딩 한번 갑니다. 강화 교동도 한번 가요. 짝퉁 라부부. <laughs> 짝퉁 라부부 여기다 껴줬어요. 진짜 라부부랑은 너무 티가 납니다. 퀄리티 차이가 너무나. 네. 쌀쌀해요, 날씨가. 네. 엄청 쌀쌀하네. 오늘 교동시장 한번 가려고요. 네. 거기서 파는 떡이 있어요. 떡. 떡 먹고 싶어. 라이딩도 할 겸. 교동도는 여기서 거의 1시간 걸려요. 네. 주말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clears throat> 차가 많이 막히네. 샛길로 들어왔어요. 네. 저기 차 막히는 거 봐요, 위에. 저는 돌아서 갑니다. 네. <clears throat> 아침인데도 이렇게 강화에 사람이 많네. 지름길로 돌아오니까 차가 안 막히네. 초지대교가 아니구나. 강화대교 넘어갑니다. 네. 근데 여기 강화대교는 왜 펜스를 만들었을까? 펜스가 원래 없었거든요. 네. 근데 펜스를 만들었어. 인천광역시. 또 여기는 인천이야? 다리를 건너면. 왜 강화가 인천이 됐지? <clears throat> 공기 좋고, 네, 검문소를 통과하고 교동대교로 갑니다. 이야, 교동대교 오늘 멋있네. 저 밑으로가 석모대교예요. 석모대교 여기서 보이나? 네. 교동대교, 석모대교 이 순이에요. 바다 냄새. 바다 냄새 아주 좋네. 교동 무슨 마을이지? 아, 대룡마을. 대룡시장. 바이크로 이렇게 여행 떠나는 게 어디든지 갈 수 있어서 좋긴 좋아요. 가격 저렴하고. 아이, 저 새끼 저거. 저러면 안 되는 거예요.
금융치료 한번 해줘야겠네. 다 왔어요. 교동. 교동시장도요. 열었네. 찐빵도 파네. 여기 옛날에 삼계탕 팔 때가 좋았는데. 오토바이를 댈 데가 없어. 대룡시장 여기다 잠깐 대고 갔다 올까? 다 왔어요. 대룡시장에 들어왔습니다. 아침이라 사람이 별로 없네. 귀여운 짱구 같은 것도 파네. 제가 맨날 사는 떡집이 있는데 어딘지를 모르겠네. 떡을 좀 사야겠네. 이게 맛있겠네. 네. 어떤 걸로 사야 되나? 떡을 샀어요, 지금. 이 떡 살라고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교동시장. 저 조랭이 떡 같은 저렇게 생긴 것도 있는데, 여기 새우젓도 있는데 저는 필요가 없고 떡만 필요해. 아, 떡 사러 여기까지 왔습니다. 교동시장 앞에서 썸네일 한번 찍고 싶은데 찍어도 되나? 살짝 찍어야겠다. 떡을 이렇게 샀어요. 이제 집에 가야지. 자, 대룡시장에서 떡을 샀어요. 떡을 사고 지금 이제 복귀해야죠, 집에. 여기 옛날 삼계탕집일 때가 참 좋았는데 지금은 삼계탕집이 아니에요. 교동 뭐 올만하죠? 네. 투어도 올만하고, 저는 사실 여기 떡 사러 오는 거라서 라이딩 겸 뭐 떡도 사고 그러는 거죠 뭐. <laughs> 여기 떡집에서 만든 떡이 참 가끔 생각이 엄청나요. 지금 송편 같은 거랑 저 그 콩떡, 아, 생각만 해도 맛있겠다. 네. 지금 몇 시야? 9시 47분인데 이제 집에 가면 10시 넘겠네. 여기 전망대 올라가는 길이더라고요. 이쪽으로 쭉 가면. 네. 아, 그거 아세요? 저 CT100이 슈퍼커브보다 비싸더라고. <laughs> 네. 너무, 너무 깜짝 놀랐어. 네. 난 더 쌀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슈퍼커브가 더 싸. 이 CT100이 훨씬 비싸요. 나 진짜 너무 어이가 없어갖고. 아니, 290만 원이야. <laughs> 너무 황당하지 않아요? 네. CT100.
아, 디오는 이렇게 발판이 있어서 너무 편해요. 고비의 단점은 발판이 없다는 거야. <laughs> 근데 그렇게 생긴 오토바이가 발판이 있을 리가 없지. 근데 이제 뭐지? 카빙 올 거거든요. 네. 추석 지나고 이제 카빙 오면 카빙은 발판이 있고 약간 이제 그 클래식 스쿠터처럼 생겼으니까. 네. 125만 벌써 몇 대야? 아. 근데 올해 그 하반기 그리고 이제 내년 초까지 해갖고 이제 쿼터들을 또 주문해야죠. 네. 125들은 이제 그때 되면 몇 개월 정리를 하고, 이렇게 동네 아저씨들은 헬멧을 안 쓰고 다 CT를 타고 다녀. 네. 슈퍼커브보다 비싸요. 네. 아, 근데 시골에는 혼다를 고쳐줄 데가 없나? 슈퍼커브를 안 사고 희한하게 CT를 사는 이유를 모르겠더라고. 아우, 바람 분다. 떡 사고 지금 복귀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잠자리들이 하나둘씩 보이네. 이젠 반팔을 아예 못 입겠어. 바이크 탈 때. 추워. 하품이 나오네. 경치 좋아요. 네, 교동. 교동섬에 지금 들어와서 라이딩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유유자적 타고 다니기는 참 좋아. 라부부 귀엽죠. 네. 짝퉁이야. 알리에서 샀어요. 퀄리티가 많이 떨어집니다. 네. 와, 호박 뭘 파는데? 길에서 뭘 팔아요? 아, 후면 번호판 단속도 하네. 오토바이들이 여기를 막 빨리 지나다니나?
헬멧 안 쓰고 다니고 그런 거 다 잡히겠네. 교동대교가 다시 나왔습니다. 혼다 디오는 그게 특이해요. 엔진 소리가. 아, 교동대교 멋있다. 아까 교동대교에서 이렇게 오는데 중앙선 넘어서 추월한 그 트럭 빼고는 다 좋았어요. 아, 바다가 햇빛에 비쳐서 반짝반짝거리네. 저 멀리 석모대교가 안 보이나? 안 보이나? 보일 텐데. 왜냐면 석모대교에서 여기가 보여요. 어느 쪽에 있는지. 저 밑에 있나? 아, 아무튼 교동대교 좋네. 아우, 떡 빨리 먹고 싶다. 바로 찐 거라서. 바다 냄새. 바다가, 어우, 물살이 세네. 엄청 세네. 조류가 장난 아니에요. 와. 와. 소용돌이 치네. 아, 이제 교동대교를 넘었어요. 네. 오늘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네, 강화 교동도, 네, 대룡시장, 네, 대룡시장에 가서 제가 맨날 가는 떡집이 있거든요. 거기 떡집, 아이고 아이고. <laughs> 떡집에 가서 떡을 사고, 네, 지금 복귀합니다. 네. 어우, 지금 교동도로 들어오는 차들 봐요. 오, 제가 빨리 움직이길 잘했지. 예, 엄청나 차가. 야, 여기 뒤에까지 쫙 줄 서 있어. 자, 저는 조심해서 집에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라이딩 오전에 한번 토요일날 나와봤어요. 내일 비 온다고 해서 어제 장거리 갔다 오고 회복 라이딩도 할 겸 해서, 네, 디오 타고 지금 교동도에 왔다가 떡 사갖고 대룡시장에서 복귀합니다. 감사합니다. TV스타 UK였습니다.